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이웃 막내 딸내미 정혜선입니다. 하늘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리도 청명한 하늘빛을 자랑하는 정말 아름다운 계절 가을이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하루아침에 기온 변화가 있었지요. 더워 더워 했었는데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 바람결이 확 바뀌어 어라 춥네 하는 소리가 절로. 지금도 한낮의 햇빛은 눈이 부시게 따갑기도 하지만 불어오는 바람결은 너무도 시원해서 자꾸 바깥을 기웃거리게 되는 요즘. 어머나 세상에 너무 근사한 초대가 있었지 뭐예요. 우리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의 사례 공익 옹호팀에서 킨텍스 캠핑장서 가족 캠핑을 한다고 말이죠. 세상에 캠핑이라니 너무 설렜어요. 캠프는 몇 년 전 코로나가 터지기 1년 전이었던가요? 역시 이곳 고양장애인복지관에서 한마음 캠프라고 큰 행사가 있어 아들과 생전 처음으로 캠프장에 텐트 안에서 하루 자고 캠프의 꽃이라는 숯불에 고기 구워 먹고 너무 재밌었던 추억이 있는데 거진 6년 만에 다시 캠프장으로의 초대라니 그날의 기억이 떠오르며 아들과 갈 생각에 마냥 들떴었는데 이런 하필 아들 지필 평가 기간과 날짜가 겹쳤지 뭐예요. 평소였다면 그냥 하도 제끼던 현장 체험으로 돌릴 텐데 고3이고 마지막 시험이라 점수랑은 상관없다 해도 그래도 시험 기간인데 빠지라고 할 수가 없어. 담당 선생님께 못 가겠다 하니 혼자도 오시는 분이 계시니 활동가 선생님이랑 오시라는 감사한 말씀에 캠프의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지요. 드디어 10월 8일 12시까지 오라셔서 장콜을 타고 가야 하니 홈피에 들어가 대기자 수들 보고 10시에 예약 전화를 할까 9시에 할까 하다 요즘 장콜이 한두 시간은 기본으로 기다려야 해서 9시 30분에 전화하니 10시 30분에 콜이 잡혔고 캠프장에 도착하니 11시 30분, 30분 정도는 먼저 와 기다려도 좋을 만큼 하늘이 예쁜 가을날이었답니다.
햇살은 적당히 따뜻했고요. 바람도 솔솔 어찌나 공기가 좋던지요. 벌써 캠프장 안에선 복지관 선생님들이 오셔서 텐트 쳐놓고 준비 작업에 한창이었어요. 반갑게 맞아주시는 선생님들과 먼저 와있던 가까운 친구 모습도 보이고 활기찬 캠프장의 모습에 에너지가 팍팍 느껴지는 순간이었지요. 각자 고기를 구워 먹게 할 것인가, 구워서 나눠줄 것인가를 의견을 물으시기에 예전 캠프 때 서툴러서 엄한 고기 많이 태웠던 기억이 떠올라 구워주시는 거 먹을래요? 라고 해서 결국 선생님들이 지글지글 고기 구우시고 한두 명씩 찾아주신 봉사자님들이 도움의 손길 주셔서 맛있는 커피도 마시고 숯불향 그윽한 맛있는 고기에 근대국 한 대접에 골고루 맛있는 반찬들까지 세상에 너무 깔끔한 맛에 홀딱 반해서 식욕 폭발! 정말 맛있는 캠프장의 고기를 마음껏 흡입했답니다. 당일 잡은 돼지고기를 공수해 주신 덕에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연한 맛있는 바베큐 시간이었어요. 홀트 고양 후원회, 주 태건 BF, 일산 호수 로타리 클럽, 고양 도시관리공사 등등의 많은 후원업체에서 귀하게 후원해 주시고 봉사자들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먹거리 등도 푸짐히 후원해 주신 덕에 정말 즐거운 가족 캠핑이 될 수 있었지요. 그뿐인가요? 푸짐한 바베큐 파티 후에 이어진 레크레이션 시간은 또 얼마나 즐거웠게요? 소화시킬 겸 가볍게 율동의 시간을 갖게 해주신 봉사자님 덕분에 평소 추지도 않는 댄스를 뻣뻣한 몸놀림으로 따라하며 즐겁게 웃을 수 있었고 열심히 하는 분들께 폭탄처럼 쏟아주셨던 작은 선물들은 즐거움을 더했고요. 팀장님의 진행으로 이어진 레크레이션은 정배팀으로 나뉘어 가볍게 몸풀기처럼 시작되어 게임이 진행될수록 열기가 어찌나 후끈해지던지 간만에 목청껏 청군 이겨라 백군 이겨라 하며 응원하고 참여하며 즐겁게 소리쳤던 시간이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서인 보물찾기. 열심히 숨겨놓은 선생님들의 수고를 무색하게 만든 보물찾기의 고수들이 많았지만 또 두세 개를 찾아와도 꽝이라는 선물이 찍혀있어 한 번들 폭소를 터뜨리고 가족당 하나씩 골고루 선물을 가져갈 수 있게끔 못 찾은 가족에겐 내가 찾은 보물을 건네는 우리 참여한 가족들의 훈훈한 마음이 따뜻하게 모두에게 전달되었지요.
이렇게 마음껏 웃고 떠들고 했으니 또 배 꺼졌을 테니까 캠프의 백미인 컵라면을 먹자고 하셔서 전날까지 속이 안 좋아 거진 쫄쫄 굶었던 저는 분위기에 또 야외에서 먹는 컵라면의 맛을 놓칠 수 없기에 맛있게 한 그릇 뚝딱. 음료에 따로 포장해온 과일에 정말 준비를 철저히 해주신 덕분에 무엇 하나 아쉬움 없이 마음껏 즐거웠던 이 가을날이었네요. 날씨는 또 왜 그리 좋은지 청명한 가을 하늘빛이 너무 예뻤던 그날. 진심 캠프라는 이름의 행복의 시간으로 초대해 주신 우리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의 사례 권익 옹호팀에 깊이 감사를 드리며, 솔직히 저는 어딜 가도 사례팀에서 준비한 나들이보다 편한 나들이를 가본 적이 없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장애인 입장에서 혹여라도 불편함 없을지 배려하고 준비하고 사전답사 철저히 하셔서 혹여라도 길을 잘못 들면 휠체어는 그쪽으로 가면 계단이에요 라며 세심히 알려주시고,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여행이 많이 줄어들어서 정말 아쉬웠었는데 이번에 정말 몇 년 만에 함께한 뜻깊은 시간이었지 뭐예요. 나의 욕심으로 1년에 2번은 이런 좋은 시간 만들어주시라 억지도 부려보았는데요. 여행이든 이런 행사든 늘 애써주시는 선생님들의 몸으로 뛰는 복지, 함께하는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늘 감사가 넘치는 귀한 시간 함께할 수 있었음에 행복했었단 말을 꼭 전하고 싶네요. 즐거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오늘은 잠시의 나들이로 힐링을 제대로 하고 온 여러분의 이웃 막내 딸내미가 애청자 여러분께 마음으로나마 청명한 가을을 선물해드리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박수진, 진행의 정혜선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